비치비치다비치.
다비치를 보면서 여성 듀오를 꿈꾸시는 분들이 많대요.
어머, 꿈꾸지 마세요.
꿈꾸지 마.
꿈꾸지 마세요.
2인조 꿈꾸지 마. 얘기했다.
나오기만 해야죠.
가만두란도 아주 가만 안 둬 니네다.
가만둬. 뭐 3인조 혹은 5인조, 4인조 얼마나 많아 인조들이.
다른 인조로 나와. 2인조는 안 돼.
2인조 안 돼. 지금 말씀드렸습니다. 좀 유일무이하게 오래 갔으면 좋겠어요.
아, 다른 팀 나오는 거 싫어요?
네, 싫어요.
보컬리스트랑 보컬리스트랑 노래하는 느낌이고 볼빨간 사춘기는 조금 더 잔잔한 뭔가 이렇게 뒤에서 받쳐주시는 분이 이렇게 연주도 하시고 하니까.
그래도 신경이 전혀 안 쓰여?
우리랑 비슷하게 나오면 신경 쓰일 것 같아. 안 나왔으면 좋겠어.
보컬 듀오
전혀 안 나왔어.
보컬 대 보컬로 안 나와서 다행이다.
다비치가 워낙 세서 쉽게 안 나올 거야.
근데 사실
오늘 정말 대한민국 가요사에 이런 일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숙명적인 만남입니다.
그렇죠.
대한민국 네, 여성 듀오.
대표.
두 팀이 만나는 날.
만났죠. 현존하는 두 팀이 만났죠.
그렇습니다.
예.
외나무다리에서.
자, 더블브이와 함께하는 우리 다비치 씨 함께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다비치 씨.
네.
벌써 초반부터 지금
더블브이.
언니 다비치 씨가 뭐야? 견제 그리고 이제 메시지를 써주셨어요 저한테.
긴장했나 봐, 수가. 네. 네.
To 갓숙 언니 듀오는 다비치가 유일해야 해요. 갓숙 언니 죄송하지만 죽어주셔야 해요. 사실 우리 그때 우리 혜리 씨랑 민경 씨가 언제 나와서 왔었는데 그때는 굉장히 호의적이었어요 우리한테.
네. 그리고 너무 좋아한다 그러고 라디오 잘 듣는다 그러고.
예.
그때는 더블 V인가 모시기가 나오기 전이었어요.
아, 머시기 공격 들어갔어요 벌써?
아니 지금 저 듀오는
더블 V가 머시기요?
아니 왜 더블 V를 염두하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나 생각도 못했네.
저희는 누구든 두 명이 나오면 싫어요.
아.
그냥 듀오가 나오면 일단 기분이 나빠요.
원래 싹을 잘라버린다고 했는데 저희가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싹을 우리가 너무 암암리에 나왔죠?
아니 그래도
너무 암암리에 갑자기 나와가지고 솔직히 그냥 농담이고 다 견제를 1도 안 하다가
그렇죠.
네.
<laughs> 그 저희가 얼마 전에 팬사인회를 했어요.
네네네.
근데 갑자기 팬들이 삼도 불러주세요 뭐 이러는 거예요.
불렀어요.
그래가지고 불렀어요.
아, 삼도 내 안에 기쁨이 내 안에 슬픔이 삼도.
근데 아니 이게 무슨 상황이지 지금? 우리 팬이 우리 팬 사인회에 와서 갑자기 더블 V에 삼도를 불러.
네. 미안해요. 제가 몇 명 보냈어요. 이 다비치와 더블브이의 평행이론 자꾸 찾아주고 계신데요.
네.
뭐지? 그래요?
황유진 님이 옷도 약간 파랑과 블랙.
소름. 소름 돋.
하시더니.
대한민국 대표 이제 여성 듀오 이렇게 두 팀이 한번 싸워봅시다.
네. 네. 그러면 더블 다비로 해가지고.
왜 더블이 먼저 들어가죠?
아, 선배님 미안합니다.
다비 더블이.
네, 다비 더블.
다비 더블.
선배님 미안합니다.
비치 더블?
다비 V로 해가지고.
다비 V.
다비치 V로 해가지고.
다비 V 괜찮다.
다비 V?
다비 V.
우리 뭐 하나 낼래요?
진짜 해야겠는데?
4도 이런 거?
다 합시다.
네.
어지간한 화음은 다 쌓아봅시다.
네, 그니까요.
위아래로 쫙. 아닌 것 같은데? 이분도 바뀐 것 같은데?
그러게.
갓숙님이시다.
혜리야.
갓숙 언니.
지금 어디니 너 근데?
집이요.
집이구나.
야, 잘 됐다, 야. 다비치 너.
그래.
야, 말 나온 김에 좀 얘기 좀 해보자. 언제 4명 합칠 거야?
더블 V로. <laughs> 다비치와 더블브이 프로젝트 더블 V로 하자고 우리가 막 농담처럼 얘기했는데 진짜 노래를 만들어가지고 보냈어요 우리한테.
네. 그것도 너무 유명 작곡가님께서.
진심이었거든요, 언니.
네.
그쵸. 그 보통 유명 작곡가분이 아니셔가지고.
그러더니 이제 민경이가 언니들 연습되면 저희는 준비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노래를 들어봤는데 혜리가 다 불렀고 혜리만 부를 수 있는 노래를 줬더라고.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조정을 해서 조금 이렇게 좀 덜 어렵게 해서 하면은
그래.
그래.
콜이에요?
아, 당연하지.
아유, 우리
그렇게 막 이렇게 구성을 한번 짜보도록.
3도
그 안에 기쁨이, 그 안에 행복이, 그 안에 희열이 3도.
어차피 내가 사랑했던 너는 더는 여기 없어.